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정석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이캐시를 주제로 설명을 드릴 거지만 원론적으로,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따져봅시다. 여러분들이 지금 수익을 보지 못하는 이유, 왜 나는 항상 손실만 보는 것일까 라는 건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수익 보는 사람들은 계속 수익 봅니다. 근데 나는 손실이라면 라는 키워드죠. 수익보다 중요한 거 손실입니다. 손실. 수익은 언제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히기 시작하면 굉장히 마음이 조급해지고 초조해집니다. 내가 진입한 종목, 내가 진입한 코인이 과연 잘 진입했는지, 매수를 잘 했는지, 아니면 매수하자마자 떨어지니까 아 이거 물타기 해야 되는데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저도 충분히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그 해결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냥 해결해야 될지는 찾지 않고 어디서 추매를 해야 되지? 라는 것만 고민하십니다. 대부분 다 그래요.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이거를 극복을 하셔야 돼. 극복을 하셔야 되고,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에 비트코인 반감기 오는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반감기 전에 불장이 반드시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거고요. 기간 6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죠. 그러니까 이 6개월 안에 여러분들이 최소 지금 있는 이캐시를 포함해서, 만약 내가 이캐시가 없다면 다른 종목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들을 해결을 해야 돼요. 해결을 하고 현금화를 한 다음에 수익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 종목들 어떻게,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 수익 볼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을 드리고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캐시는요, 제가 따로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가족방분들도 마찬가지 매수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왜 이캐시를 설명을 드리냐, 이런 종목들보다 더 좋은 종목이 있고요. 그리고 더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종목을 무조건 계좌에 담는다고 해서 해결이 안 된다. 종목 산다 해서 무조건 수익 봅니까? 아니요. 오히려 손실로 간 거거든요. 최근에 들어오신 가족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준비를 좀 하자, 현금화부터 하자라는 거고, 지금 있는 종목들 저한테 무조건 다 알려달라 합니다. 비중 얼마, 얼마에 들어갔는지, 매수 얼마 했는지, 왜 들어갔는지 제가 다 꼬치꼬치 캐물어보거든요. 왠지 아세요? 이유는 단순해요. 그냥 차트 보고 좋아 보여서 라는 분들이 거의 100%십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일단 들어오시면 저한테 말씀 좀 부탁을 드립니다. 내가 지금 어떤 종목 갖고 있는지, 왜 샀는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1400분 이상 계신데 이분들로 처음에 오실 때 부끄러워서 말씀 안 하셨거든요. 근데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해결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브리핑 드리면서 종목 진단 매일매일 해드리고 있는데, 예를 들면 수이코인 같은 것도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드렸고, 그리고 스택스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얼마에 팔면 되는지, 얼마에 매수하셨으면 여기는 정리를 해야 된다, 여기 이상 빠지면 위험하다 라는 것들 계속해서 제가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진수님도 처음에는 말씀 안 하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계좌에 있는 종목 한 개, 두 개씩 말씀 주시더라고. 제가 해결해 드렸어요. 브리핑 매일매일 드린다 말씀드렸죠. 여러분들도 내 계좌에 종목이 있으면 해결을 해야 돼요. 지금 해결 못하면 6개월 동안 해결 계속 못합니다. 그러면 내년에 시장 더 어려워지죠. 계좌 복구 더 힘들어져요. 6개월 안에 어느 정도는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지금 계좌에 종목이 있습니다. 10개가 있어요. 근데 이 10개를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두 다 해결은 못할 수 있습니다. 근데 최소 5개만 해결된다 하더라도 얼마나 좋아요. 현금이 보유가 되니까 여유롭잖아요. 마음이 여유롭고 조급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내가 종목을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어떤 종목을 사야 돼? 좋은 종목을 사야죠. 수익 날 수 있는 거, 그거 사야죠. 하반기 키워드는 뭐냐? 월가 거래소 EDXM입니다. 뒤에 말씀드릴 매집주 그리고 제 가족분들은 어떻게 수익 보셨는지 계좌 인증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거지만 그 종목들 모든 키워드는 EDXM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EDXM 거래소에 코인이 4개밖에 상장이 안 돼 있죠. 근데 뭐예요? EDXM 거래소 4개만 돌아갑니까? 아니에요. 지금 미리 상장 준비하고 있는 코인들 많습니다. 딱 2개 있어요. 2개. 그 코인이요, 하반기 안에 무조건 상장되고 그 종목들 어떤 코인인지 조만간 가족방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매수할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제가 조만간이라 말씀드렸죠. 내일 하는 게 아니에요. 내일 하는 게 아니니까 아직 여러분들이 준비를 할 시간이 너무나 충분하다. 이 준비는 뭐냐? 여러분들 계좌에 현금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현금을 다른 데서 가져오시면 안 돼요. 계좌 내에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현금을 갖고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게 아니라 종목만 갖고 있다면 그 종목들 저한테 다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진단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탈출해 드리겠습니다. 탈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디에 팔면 좋은지, 왜 이 종목이 지금 안 좋은지, 좋은 종목이라면 조금 더 기다려도 되죠. 근데 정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정리를 해야 될 종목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그 종목들 제가 어떤 종목인지 말씀드릴 겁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다 똑같아요. 이분들도 처음엔 똑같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이거 제발 좀 매수 좀 하세요. 상장합니다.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방 분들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셨겠죠. 근데 다른 분들은 하셨거든. 그러니까 수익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분들은 지금 저를 다 100% 신뢰 중이십니다. 여러분들도 100% 신뢰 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가 좋아집니다. 수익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이제 어떤 종목 제가 매수했는지 말씀드리고 가족방분들 계좌 인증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해야 돼요. 6개월 안에 해결 못하면 내년에 어려워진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죠. 매집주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매집주의 뜻이 뭐냐? 보유기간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인데요. 대개 2, 3주 정도 묻어둘 수 있는 종목들을 매집이라 정의를 합니다. 단기와 단타와는 다르죠. 예를 들어 지금 코인 시장이 24시간이죠. 돌아가는 시장인데 단타와 단기를 진입했다면 내가 자고 있을 때, 즉 새벽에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알고 대응을 합니까? 그렇죠? 새벽에 만약에 신호를 드렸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바로 매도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매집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묻어둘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일을 하고 있다, 계속 코인만 쳐다볼 수 없다, 뭐 출장이 많다, 바쁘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이 시간적인 여유가 부족하다면 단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매집을 하시면 된다 이거고요. 매집 같은 경우는 보유기간도 있지만 진입하는 이유가 다릅니다. 절대 차트를 보고 진입하는 게 아니에요. 즉 뭐냐면 재료나 호재, 재료 그리고 호재를 보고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의미죠? 미리 알고 우리는 이 종목이, 이 코인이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고 어떤 호재를 갖고 있는지 미리 알고 먼저 매수하는 게 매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도 많이 넣을 수 있고 수익폭을 확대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해당 코인이요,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는 포토 사이트에 검색했을 때 나온다. 그건 이미 다 공개된 정보죠. 여러분들도 확인이 가능한데 다른 사람들 못 봤을까요? 다 본다 이겁니다. 근데 이 정보라는 게 얼마나 무섭냐면 이렇게 공개된 상태에서 오히려 매수가 더 들어와요. 더 돈이 더 들어온다고. 매수를 엄청나게 한다 이겁니다. 공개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겪어보셨죠? 여러분들 뉴스 검색하고 투자하는 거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이미 늦었다고. 올라갔는데 아, 이제 뉴스 나왔으니까 더 올라가겠지? 진짜 좋은 정보구나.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아니에요. 늦었어요. 늦었어. 이미 밑에서 산 사람들은 다 수익 봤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뭐예요? 자연스럽게 고점에서 물리는 겁니다. 제 말에 맞아요? 아니에요? 그쵸? 한 번쯤은 무조건 다 겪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직접 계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종목 3개였습니다. 비트코인 캐시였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SV, 그리고 셀로였습니다. 셀로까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비트코인 캐시 제가 계좌를 보여드리면 언제 말씀드렸냐? 6월 20일, 21일 날 제가 비트코인 캐시와 SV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언제 매도했습니까? 27일 날 매도한 거죠. 수익률 100%, 70% 이렇게 났고, 셀로도 6월 30일 날 말씀을 드렸고요. 7월 4일 날 매도했습니다. 셀로 수익률 41%, 뭐 스택스, 샌드박스, 체인링크 3%, 5% 이렇게 있지만 매집은 단 세 종목이었다. 나머지는 단기였습니다. 보시게 되면 수익률 101%가 나오죠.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수익률이 101%인데 매수 금액 이것도 중요합니다. 47만원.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많은 돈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수익률이 중요해요. 수익률. 투자금도 중요하죠. 투자금에 상관이 없어요. 내가 10,000원이 있든 10만원이 있든 100만원이 있든 상관없다 이겁니다. 어마어마한 게 아니에요 사실. 그리고 또 보시면 SV 같은 것도 보실 때 48%, 캐시 100% 나오죠. 매수 금액 25만원, 64만원이에요. 저한테 직접 계좌 보내주시는 우리 가족방 분들도 많은 금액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 지금 다 물려있거든. 내 계좌에 다 현금이 아니에요. 이미 종목 다 있어요. 포트 짜져 있다고. 제가 이거 먼저 진단 도와드리면서 다음에 매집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금액이 상관없다니까요. 수익률이 중요하죠. 그쵸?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 계좌 여유 자금이 10만원만 있어도 가능하죠. 물론 이제 단가가 좀 비싸면 힘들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투자금에 상관이 없어요. 보세요. 100%, 50%, 100% 찍혔는데 매수 금액 보세요. 15만원. 이분은 13만원어치 매수하셨고 캐시 24만원어치 매수하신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계좌 인증 보여드린다 해서 1000만원짜리 1억짜리 물론 있죠. 근데 저는 진짜 여러분들과 비슷한, 왜 이분들께서 저를 믿고 오셨냐? 자금이 부족해. 매수할 자금도 없고 내 포트가 지금 답답하니까 오셨거든요. 이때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매집주 당장 하고 싶은데 일단 하지 마세요. 하지 말고 지금 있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뭘 갖고 있는지 먼저 봐드릴 거니까 그거 먼저 탈출하고 다음에야 다음에. 매집주 앞으로 많아요. 비트코인 이게 끝이 아니라고. 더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초조해하지 마시고 일단 진단부터 해드리겠다 라는 거고, 셀로도 보세요. 수익률 40% 나오고 있죠. 매수 금액 71만원, 46만원, 71만원. 이분은 좀 큽니다. 1600만원. 이런 분도 계세요. 이분은 원래 사이즈가 좀 큽니다. 근데 이런 분들 지금 많이 없어요, 사실. 왜냐면 강조하지만 이미 다 물려있거든. 그리고 제가 진단한 가격대로 탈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금액 10만원만 있어도 가능하다는 거죠. 셀로 같은 경우는 저렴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마찬가지, 이분도 마찬가지, 이분도 마찬가지. 지금 다 여러분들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다를 게 전혀 없어요. 다 똑같아. 저한테 올 때는 현금 100%로 오시는 분들은 한 분도 못 받습니다. 이미 제가 봐드리고 있는 가족방 계시는 모든 분들 지금 1400분 계신데 뭐라고 들어오셨냐? 계좌가 답답해. 종목도 많고 근데 수익률을 보이니까 나도 이렇게 수익을 보고 싶네? 그러고 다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잖아요. 종목 진단부터 해드린 다음에 현금화 되면 그 다음에 사라고. 그러니까 내가 방에 들어오자마자, 가족방 들어오자마자 하루 만에 바로 종목을 사는 게 아니고 일단 진단부터 받아보고 다음에 현금화 하신 다음에 여유자금이 생기면 그때서야 매집주 하시라고. 매집이 끝난 게 아니라니까. 더 있다니까. 앞으로 공개될 게 얼마나 많은데, 그렇죠? 올해 하반기 제가 반드시 불장 온다 말씀드렸죠. 내년에 비트코인 반감기 있는데 반감기 전에 항상 역사적으로 암호화폐 상승장은 선반영이 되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 올해 1, 2분기 반영 안 됐죠. 그럼 언제 돼요? 3, 4분기 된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6개월 안에 끝내야 돼요. 6개월 안에. 이 남은 6개월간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포트 진단 다 받아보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캐시, 셀로, SV 매집주 다 받아보셔야 되고 수익도 다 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거 수익 보는 기간 동안 제가 진단해드릴 모든 종목들 여러분들 탈출 될까요, 안 될까요? 된다니까, 된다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먼저 종목부터 사서 수익 낼 생각하지 마시고 우선 지금 있는 포트 그대로 가지고 오세요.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오시면 제가 가족방에 말씀만 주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면서 종목 진단부터 해드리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해당 종목이 탈출이 됐다, 완료가 됐다, 그러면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릴 추후 매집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EDXM 상장 예정 종목이었죠. 관련주였죠. 근데 EDXM이 지금 안정적 코인 4개만 하고 있는데 다른 코인 상장 될까 안 될까? 된다니까. 또 된다, 또 된다. 코인이 상장이 돼야지 거래소가 돌아가요. 근데 지금 이렇게 4개만 상장하고 멈추면 오히려 거래소 망가집니다. 그 다른 코인 어떤 코인이겠어요? 여러분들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매집을 해야 돼요. 그거 지금 나온다고 좀 있으면 이제 오늘 내일 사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반기에 볼 포커스는 EDXM에 어떤 코인 상장될까라는 걸 항상 궁금해하시고 그거는 제가 다 어디서 가족방에서 말씀드릴 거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문자 1번 보내만 주시면 제가 직접 문자로 가족방 주소 보내드리면서 입장하실 수 있게 연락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간략하게 마무리하고 이제 진짜 마지막 프로그램 관련해서 잠깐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혹시나 못 믿으실까봐 제가 직접 제 돈으로 수익 인증하는 화면입니다. 동영상으로 촬영을 한 거고요. 보시게 되면 600만원 그리고 31% 수익 보이시죠? 저도 이렇게 직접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가족방 분들도 이미 잘 사용 중이십니다. 원리는 간단하죠. 제가 항상 우리 가족방 분들께 강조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욕심 부리지 말라 이겁니다. 수익은요, 복리로 차곡차곡 쌓아가시자 이건데 보시면 수익률이 11%, 12%, 30% 이렇게 나오죠. 매집주 같은 경우는 100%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왜냐? 재료가 있으니까. 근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시장 시황 그리고 차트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수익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도 하루 만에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뭐 집에서 일을 하실 때 아니면 본업이 있으셔서 일을 보실 때 혹은 주무실 때, 이거는 제가 따로 굳이 신호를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프로그램은 켜놓기만 하셔도 수익이 쌓이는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매집 같은 경우는 제가 일일이 신호를 드리지만 이거는 신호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께서 켜놓기만 해도 이렇게 수익이 쌓인다 이런 겁니다. 이거 제가 당연히 가족방분들께 먼저 인증해 드렸고 배포했습니다. 무료로 설치해 드렸다 이건데 오늘도 보시게 되면 말씀드리는 게 있죠. 프로그램 아침에 오자마자 그냥 켜놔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가족방분들 이렇게 수익 챙기고 있죠. 뭐 6% 그리고 6%, 뭐 12%, 5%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공유해드리는 시황 보시면서 매집주 따라오시면 올 한 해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지금 시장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이 어렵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수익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볼 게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혼자 하시면 수익이 안 난다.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혼자 해오셨다면, 그리고 제 영상을 지금 보신다면 솔직히 수익 나시는 분들은 안 보실 것 같아요. 좀 힘들어서, 내 계좌가 어려워서, 아니면 손실이 너무 커서 고민 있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텐데 이제는 혼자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간단하죠? 그냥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보내만 놓으셔도 제가 직접 연락드리면서 가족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 이 방은 여러분들이 나가지만 않는다면 제가 올 한 해 6개월 남은 이 불장 오기 시작하면 제가 그동안 계좌 손실 보셨던 부분 수익까지 돌아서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혼자 하실 때 부담 갖지 않게 수익을 좀 어떻게 챙길 수 있는지 교육 같은 것도 당연히 말씀드리니까 이제는 오셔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간략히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